왜 내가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알 수도 있을까요? 사람이 묻고 심리학이 답하다. 가끔 자면서 아, 지금 내가 꿈을 꾸고 있네 라고 알 때가 있죠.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험을 하는데요. 이 꿈을 자각몽이라고 합니다. 의식이 분명한 채 꿈을 꾸고 때론 내 마음대로 꿈을 통제하기도 하고요. 깬 후에도 그 기억이 매우 선명한 것이 특징인데요. 미국의 심리학자 라버즈는 이러한 자각몽을 lucid dreaming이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음, 이러한 꿈들은 꿈을 꾸는 사람에게 창조적인 영감을 주고 어떤 풍부한 상상력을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완화에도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설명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다만 이 자각몽을 많이 꾸면 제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어떤 이들은 수면의 질이 매우 떨어지는 우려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